여기다가
아니, 조금 더 걸리. 나 여자아이.
음.
나처럼 귀엽다.
<laughs>
아빠 이거 꽂을 거야.
음, 꽂아 아들도.
아들.
누나 축하하게 꽂아줘. 단번에?
아이고.
축하합니다.
초콜릿 들어있어. 아빠 카니발이야.
전방에 과속 방지.
요즘에 계속 날은 덥고 낚시하러 가면은 계속 꽝이고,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 얼마 전에 또 갔다 왔는데 또 꽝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수로권으로 가는 게 아니라 산속에 있는 소류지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날씨가 덥고 할 때는 소류지가 최고죠. 오늘 찾아온 곳은 서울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산속에 있는 소류지인데 오늘이 또 주말이거든요. 주말이라서 낚시하시는 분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올라가서 분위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기장을 달아주고 창문을 내려주면 음, 이렇게 하면은 오늘도 쾌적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다행히 아무도 안 계십니다. 짠. 아주 조용한 분위기의 소류지입니다. 명랑카의 주차는 여기다 해놓고요. 낚시는 바로 옆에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소류지에 도착을 하면은 어느 포인트가 가장 괜찮을지 선택을 해야 하는데, 우와, 이 올챙이들 바글바글하네. 이 올챙이가 왠지 옴개구리 같습니다. 저 돌에는 뭐가 있길래 저렇게 뜯어먹고 있는지 올챙이가 엄청나죠? 아, 그 파리 있죠? 눈에 들어가는 파리. 얘네들은 왜 눈에 계속 들어오는 걸까? 어느 포인트에 물고기가 잡힐라나. 수로보다는 저수지가 또 낫다고 하시더라고요. 파리가 너무 많아. 모기향을 피면 좀 사라질라나? 글루텐으로 낚시를 하다가 나중에는 새우를 잡아서도 낚시를 해보고 계속 변경을 해볼게요. 이런 소류지에서 붕어 한 마리 나오면은 기분 엄청 좋을 것 같은데 떨리는 첫 캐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버들치나 올챙이라도 잡히겠죠. 모기는 없는 것 같은데 이 파리가 또 장난이 아니네요. 통발도 하나 챙겨왔습니다. 새우가 잡히면은 요거 미끼로도 해보고, 다른 물고기가 잡히면은 어떤 어종이 잡히는지 그것도 한번 보고요. 미끼는 어분으로, 통발은 여기 이쪽에다가 던져 보겠습니다. 한 요 정도? 음, 딱 좋아. 뭐야, 나왔어 나왔어. 붕어 <laughs> 나왔습니다. 애기 붕어로 꽝행진 오늘로써 종료가 되었습니다. 고맙다. 기쁜 날이다. 거의 삼 주 만에 첫 붕어인 것 같아요. 어, 또 입질인데? 우와, 또 한 번 더. 아, 이야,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 마리 쏴겠는데. 귀엽다, 귀여워. 들어가. 이야, 세 마리째. 아이고, 예쁘니. 들어가. 이제 해가 넘어갈 때쯤 되니까 입질이 살짝 붕어 입질답게 오는데요. 우와, 힘 제법 써. 이번에도 애기 나왔어. 잡히기는 잘 잡히는데 사이즈는 다 요만하네요. 날씨가 얼마나 더운지 초코송이에 초코가 다 녹았습니다. 야, 이거 숟가락으로 퍼먹어야겠는데? 올해는 기분 탓인가? 물고기도 잘 안 잡히는 것 같고 날씨도 작년에 비해서 더 더워진 것 같아요. 오, 고맙다. 아이고, 점점 작아지네. 웬일로 힘쓰니? 오늘 잡은 것 중에 가장 큰 것 같은데요. <laughs> 들어가라. 글루텐 미끼를 사용하고 있는데 새우로 바꿔서 낚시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밀어도 있네? 옴개구리는 너무 많고 독특하네. 완전히 이상번식 했나봐요. 이 물가에 지금 개구리가 그냥 바글바글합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전부 다 개구리야. 그것도 옴개구리. 새우를 뒤로 해서 이렇게 릴낚시 채비거든요. 새우 미끼를 사용해서 저 앞쪽에다가 캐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딸랑 소리가 나면은 그때 챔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린다. 그렇지. 그래도 붕어가 계속 잡히긴 하네요.
마리수는 기가 막힙니다. 소류지에서는 큰 거 잡는 거를 기대하면 안 돼요. 여기 물을 쪽 뺀 다음에 큰 물고기는 다 잡아가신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와, 밤에 혹시 낚시하러 오셨나? 이 시간에 낚시하러 오셨나 보네. 어? 여기다가 물고기 푸시나 본데? 이야, 대단하시다.
그 형이 고기 좀 잡아다 놓고, 그래서 아는 사람만 나도 그래서 제가 관리하고 있으니까, 예.
아, 이 산을요? 아,
저는 갖다 열심히 푸는데 싹 잡아가니까 세월 지금 나도 고리 세월 갖다가 지금 넣은 거거든. 내가 갖다가 딴 데. 그래서 여기 낚시 오신 분이 그렇게 잘 아는 사람이 별로 많지 않은. 여기 우리 그 개인 저수지 이게 개인이 파놓은 거예요.
네.
우리 저 성산에 저 돈 들여서 이거 못, 못 들어가게 내가 치려고 그러다가 그냥 에이 나도 낚시하고 그러는데 뭐 지나가면서 커피라도 한잔 하고 가요.
예. 아. <laughs>
낚시 왔어요. 그러고 동산에서 왔어요. 그러고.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사장님.
예.
저기다가 물고기를 풀으시길래 낚시하러 오신 분인가 했는데 이 저수지의 주인분, 이 산의 주인분, 제가 지금 낚시하는 자리를 보시더니 깨끗하게 낚시한다고 저 밑에 음식점을 하신다고 하시는데 거기 지나갈 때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가끔 오셔서 물고기도 풀어놓고 하신다고 합니다. 좀 더 지켜보시다가 좀 지저분하다 싶으면은 여기 못 들어오게 막으실 거라고 하시네요. 새우에 버들치 나왔습니다. 새우 먹고 나온 버들치. 어, 큰데요. 대물입니다. 풍덩하는 소리도 크죠. 어이구, 열한 시 반이네. 방울 소리는 한 번도 울리지도 않았고요. 입질이 없을 때 식사하는 시간이죠. 아이고. 이열을 접어서 공간을 확보를 해주고요.
손을 깨끗하게 닦아주고, 산속이니까 발열제를 싸왔고요. 오늘은 국밥을 싸온 게 아니라 왕만두 싸왔습니다. 발열제를 깔아주고요. 여기다가 물, 만두를 올려줍니다. 어우, 바로 끓어. 와, 낚시로 꽝은 아니니까 식사할 맛이 납니다. 종이컵. 이게 간장이 맞나? 간장을 쭉, 식초, 설탕 맞나? 음, 설탕 맞다. 간장, 설탕, 식초. 고춧가루가 없구나. 고춧가루 준비를 안 해서 쌈장을 좀 넣겠습니다. Shake it shake it. 맛이, 어우, 짜다. 이 만두용 간장은 살짝 달콤해야지 맛이더라고요. 음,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족발 준비해 왔어요. 오늘은 좀 독특하게 냉채 족발? 편의점에 이거 팔더라고요. 하나 사왔습니다. 아이고, 떼기 힘드네. 손으로 하자. 제가 먹는 거니까. 야, 기름지네, 기름져. 이거 차박낚시 할 때 고기를 먹어야 하는데 구워 먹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족발을 이걸 사왔는데 맛이 어떨라나 모르겠네요. 아, 이거 너무 지저분해 보이나? 손 번들거리는 거 봐라. 해파리가 들어있네. 아, 이거 겨자 소스인가 보다. 이거는 다 됐나 보다. 공기밥까지. 저번에 먹고 남은 거. 이 정도면은 차박낚시의 황제 식단입니다. 밥을 먼저 먹어보자. 족발 맛 한번 볼게요. 맛이 어떠나? 우와, 마치 족발집에서 사먹는 그 냉채 족발이랑 맛이 흡사한데요. 어우, 좋아 좋아 좋아. 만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제가 요즘에 계속 국밥 같은 걸 먹었었는데, 어, 이거 좋다. 만두가 금방 식네. 여기 위에다 올려놔야겠다. 이야, 이거 맛있다. 완전 강추입니다, 강추. 찐만두. 국도 타고 시외로 나갈 때 그 판매하는 찐빵과 만두 파는 데 있잖아요. 그 만두 맛이네. 와, 이 만두도 맛있고 기가 막히구만. 한잔 해야죠. 편의점 냉채 족발이 원래 이렇게 맛있었나? 괜찮은데요? 한잔 하겠습니다. 어우, 겨자. 겨자 향기가 너무 세요. 완전히 양장피잖아. 짠. 어우, 겨자 너무 세. 이 코를 팍 쏘는 이 맛에 먹는 거죠. 사실 양장피도 그 채소, 고기를 먹기 위해서 먹는 게 아니라 이 겨자 맛을 느끼기 위해서 양장피를 먹는 거잖아요. 족발에다가 해파리를 올리고 짠. 술 한잔 하자마자 너무 맛있잖아. 술술 들어가는구만. 한잔 하세요. 짠. 오늘따라 안주가 모자르네요. 음. 어, 먹다 보니까 겨자 소스가 왜 이렇게 맛있니? 아, 맵다. 소주는 반 이상이 남았고요. 오늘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다. 이거는 과연 무엇일까요? 짠. 수박입니다. 장모님의 따님이 싸주셨습니다.
수박이 요즘 얼마나 비싸던지. 지금 시간이 벌써 한 시 반이네. 낚시를 좀 더 해야 하는데 말이에요. 낚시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럴 때 또 한 마리가 또 나와줘야 하는데. 여기도 반딧불이 있다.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있네. 이쪽으로 와라. 두 시 사십오 분? 오, 바람. 이 시간에 바람이라. 야, 여전하구나. 피라미 아닙니다. 붕어예요. 지금 시간은 세 시 사십육 분. 이제 좀 있으면은 동이 틀 것 같아요. 좀 기대를 하면서 낚시를 했는데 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작은 붕어만 입질이 오고요. 이 방울 소리도 한 번도 들리지 않고요. 자고 일어나서 낚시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는 좀 잡힐라나? 와, 분위기를 보면은 저번에 갔던 충청도에 위치하고 있는 그 살목지라는 곳보다는 여기가 더 음침하고 기운이 쎄합니다. 살목지 거기는 호수공원 같던데 차라리 여기가 좀 더 약간 무서운 듯? 일단 좀 잘게요. 오늘도 명랑카에서 눈 좀 잠깐 붙이고 아침에 일어나서 좀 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에서 지낸 것도 이제 거의 한 달이 된 것 같은데 요즘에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정말 잠자는 것도 거의 집에서 자는 거랑 비슷하고요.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Because of me, it's been sunrise, hiding places, still nights, endless waiting, in and out of sleep. Will it always be a mystery? Will there always be a missing part of me? Thinking back on all the things I couldn't see in front of me, a mystery.
복사 붙여넣기입니다. <laughs> 들어가. 아침 피딩 시간부터 계속 낚시를 해봤는데 이십 센티미터 이상의 물고기는, 아니 십이 센티미터 이상의 물고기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꽝이 아닌 게 어디예요. 손맛을 봤다는 거는 낚시는 성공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꼭 큰 걸 잡아야만 낚시가 아니잖아요. 좋게 좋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는 이제 그만하고 통발을 걷어보겠습니다. 통발에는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이 녀석들이 잡혔습니다. 새우와 올챙이 이 정도 잡혔네요. 역시 대물은 있습니다. 이 녀석들은 보내줄게요. 오늘의 차박낚시는 이렇게 즐겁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안녕.
Wash me in the water, cleanse me in the mercy of your love. I need a heavenly touch. 'Cause I'll be back.